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한 시 오십 분 청와대입니다. 맡고 있는 청와대 부대변인 고민정입니다. 조금 전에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이게 무슨 일인가 <laughs> 하실 텐데요. 지금 현지 인터넷 연결 사정이 좋지 않아서 끊겼다 연결됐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거칠고 음질도 안 좋고 화질도 많이 안 좋을 텐데요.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이곳 상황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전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칼리바타 영웅묘지에서 헌화를 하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국립현충원에서 헌화를 했었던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곳으로부터도 한참 떨어진 자카르타 도심으로부터 한 1시간가량 떨어진 한 작은 마을에 와 있습니다. 아홉 시 오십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무더운 성서 이곳에 와보니 올라간 것만 같습니다. 내외분 도착을 했습니다. 여섯 시간 삼십 분 이번 인도네시아였고요. 공항 진행이 됐습니다. 인도네시아 전통 김정숙 여사는 꽃다발을 선물로 보여드리기는 어려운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첫 번째로 치렀던 일정은 입니다. 성인 합창단들의 합창이었는데 어르신들까지 함께 무대를 꾸몄는데 그런 마음 오후에 여러 일정들이 있는데요. 한국과 인도네시아 두 나라 기업인 등 경제인 삼백여 명이 참석할 예정인 한 인도네시아 비즈니스 포럼에서 신남방 정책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사람 중심 포용적 성장을 위한 상생 협력 확대 방안이 거론될 전망입니다. 이어서 문 대통령께서는 자카르타에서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보고르 대통령궁에서 공식 환영식을 시작으로 조코 위도도 대통령과 단독 및 확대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이곳 인도네시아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고 또 사랑받는 대통령입니다. 조코위라는 애칭으로도 불리고 있죠. 어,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서 가구 사업으로 자수성가한 흙수저 출신의 대통령인데요. 이천십사 년 군 장성 출신의 후보를 누르고 대통령이 되면서 인도네시아의 희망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인물이기도 합니다.
인도네시아는 인구 이억 오천만 명의 세계 사 위의 국가고요. 또 영토는 한반도 아홉 배에 달합니다. 이러한 인도네시아의 민주화를 이끈 장본인, 그리고 무엇보다 동남아 민주주의의 중심축이 되는 조코 위도도 대통령, 이분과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과의 만남을 통해서 양국 관계의 발전 방향, 그리고 방산 인프라 등 실질 협력 증진, 또 무엇보다 북핵 문제의 평화적 해결 등에 대해서 서로 접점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어제 방한을 모두 마치고 한국을 떠났지요. 아, 그런데 이 방한 중에 있었던 이모저모 가운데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국 정상 내외가 모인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께서 내일 국회 연설에 평창 동계올림픽을 언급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는가라고 물었고요. 이에 문재인 대통령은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화답을 했습니다. 실제로 다음날 국회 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몇 달 후면 여러분은 동계올림픽이라는 멋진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운을 빕니다. 라고 실제로 말을 하기도 했죠. 두 정상이 얼마나 많은 대화와 소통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어, 어, 진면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듯 순방에서 알려진, 그리고 순방에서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현장에서의 이야기들을 생생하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서울에서 온 소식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죠. 정부는 오늘 경제관계 장관회의를 열고 일자리 안정자금 시행 계획을 논의를 했는데요. 내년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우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세부 대책들을 발표를 했죠. 바로 일자리 안정자금 약 삼조 원 규모로 앞으로 약 삼백만 명에게 지원이 될 것이라는 걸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최저임금 인상률 평균을 상회하는 인상분 삼조 원가량을 재정에서 지원하는 것인데요. 앞으로도 이러한 대책들이 최저임, 이런 최저임금 인상과 같은 대책들이 영세 자영업자뿐만 아니라 노동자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정부는 끝까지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잘 나가고 있는지 무척이나 <laughs> 궁금합니다. 아, 하지만 무엇보다 생생한 소식들 여러분께 전달해드리고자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이니까 좀 어여삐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내일 이 시간에는요, 제가 비행기 위에 있는 시간입니다. 또 다음 나라로 이동해야 되는 일정이 있어서요. 그래서 내일 열한 시 오십 분 청와대입니다는 한국의 서울에 있는 박수현 대변인께서 맡아주실 겁니다. 저는 그럼 월요일 열한 시 오십 분에 또 어딘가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저도 바로 또 일정 가야 되겠네요. 고맙습니다.
공항 진행이 됐습니다. 인도네시아 전통 김정숙 여사는 꽃다발을 선물로 보여드리긴 어려운 문재인 대통령입니다. 두 번째로 치렀던 일정은 입니다. 성인 합창단들의 합창이었는데 어르신들까지 함께 무대를 꾸몄는데 노래를 부를 때 그런 마음. 대통령이 되면서 인도네시아의 희망의 아이콘으로 떠오른 인물이기도 합니다. 인도네시아는 인구 이억 오천만 명의 세계 사 위의 국가고요. 또 영토는 한반도 아홉 배에 달합니다. 이러한 인도네시아의 민주화를 이끈 장본인, 그리고 무엇보다 동남아 민주주의의 중심축이 되는 조코 위도도 대통령. 이분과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과의 만남을 통해서 양국 관계의 발전 방향, 그리고 방산 인프라 등 실질 협력 증진, 또 무엇보다 북핵 문제의 평화적 해결 등에 대해서 서로 접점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어제 방한을 모두 마치고 한국을 떠났지요. 아, 그런데 이 방한 중에 있었던 이모저모 가운데 한 가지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양국 정상 내외가 모인 자리에서 트럼프 대통령께서 내일 국회 연설에 평창 동계올림픽을 언급하는 것이 도움이 되겠는가라고 물었고요. 이에 문재인 대통령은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오늘 오후에 여러 일정들이 있는데요. 한국과 인도네시아 두 나라 기업인 등 경제인 삼백여 명이 참석할 예정인 한-인도네시아 비즈니스 포럼에서 신남방 정책이 발표될 예정입니다. 사람 중심 포용적 성장을 위한 상생 협력 확대 방안이 거론될 전망입니다. 이어서 문 대통령께서는 자카르타에서 육십 킬로미터 떨어진 보고르 대통령궁에서 공식 환영식을 시작으로 조코 위도도 대통령과 단독 및 확대 정상회담을 가질 예정입니다.
이 조코 위도도 대통령은 이곳 인도네시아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있고 또 사랑받는 대통령입니다. 조코위라는 애칭으로도 불리고 있죠. 어, 가난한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서 가구 사업으로 자수성가한 흙수저 출신의 대통령인데요. 이천십사 년 군 장성 출신의 후보를 노리고 화답을 했습니다. 실제로 다음날 국회연설에서 트럼프 대통령은 몇 달 후면 여러분은 동계올림픽이라는 멋진 행사를 개최합니다. 행운을 빕니다. 라고 실제로 말을 하기도 했죠. 두 정상이 얼마나 많은 대화와 소통을 했는지 확인할 수 있는, 어, 어, 진면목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앞으로도 이렇듯 순방에서 알려진 그리고 순방에서 알려지지 않은 숨겨진 현장에서의 이야기들을 생생하게 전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서울에서 온 소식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리죠. 정부는 오늘 경제관계 장관회의를 열고 일자리 안정자금 시행 계획을 논의를 했는데요. 내년 최저임금 인상에 따른 우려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정부는 세부 대책들을 발표를 했죠. 바로 일자리 안정자금 약 삼조 원 규모로 앞으로 약 삼백만 명에게 지원이 될 것이라는 걸 발표를 했습니다. 최근 오 년간 최저임금 인상률 평균을 상회하는 인상분 삼조 원가량을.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열한 시 오십 분 청와대입니다. 맡고 있는 청와대 부대변인 고민정입니다. 조금 전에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이게 무슨 일인가 <laughs> 하실 텐데요. 지금 현지 인터넷 연결 사정이 좋지 않아서 끊겼다 연결됐다를 반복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거칠고 음질도 안 좋고 화질도 많이 안 좋을 텐데요. 그래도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께 이곳 상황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조금 전 문재인 대통령께서는 칼리바타 영웅묘지에서 헌화를 하셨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국립현충원에서 헌화를 했었던 것과 같은 맥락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저는 그곳으로부터도 한참 떨어진 자카르타 도심으로부터 한 1시간가량 떨어진 한 작은 마을에 와 있습니다. 아홉 시 오십 하고 있습니다. 지금 비가 줄줄 흘러내릴 정도로 무더운 선서 이곳에 와보니 올라간 것만 같습니다. 내외분 도착을 했습니다. 여섯 시간 삼십 분 이번 인도네시아